안녕하세요. 차사로가자 윤사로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3월 프로모션에 대해 빠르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우디 3월 할인 영상에 앞서 간단한 이슈사항 빠르게 짚어볼 텐데요. 아우디가 다음 달부터는 Q6 e-tron을 판매하려고 합니다. 아직 인증은 안 끝났고 원래 3월부터 판매 예정이 다음 달부터 판매된다고 하니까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림은 4가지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 퍼포먼스 등급과 퍼포먼스 프리미엄, 그리고 콰트로 프리미엄부터 마지막 SQ6로 나뉘고, 패키지 또한 구성으로 추가돼서 테크, 테크 프로, 라이트 패키지, 조수석 디스플레이까지 상품 구성을 나눈다고 하는데요. 주요 옵션 사항이 정확하게 어떻게 나누어질지는 다음 달 되면 정확한 정보로 안내드릴 예정이고요. 여기에 선납금 여부에 따라 저금리 또는 무이자 상품까지 내놓을 계획이라고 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차사로가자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구매 방식 관계없이 모든 방면으로 진행 가능하고요. 할인은 가장 높은 할인이 나온 곳으로 영상에 업로드를 함과 동시에 재고 파악 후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딜러사 재고 소진 시 그 다음으로 높은 할인이 나온 곳으로 재고 파악 후 영상에 업로드된 할인과 동일하게 반영해서 출고해드리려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이 점 같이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할인은 아우디 파이낸셜 기준 업로드를 하고 있고요. 현금 및 타스캐피탈 진행 시 1%에서 2% 소폭 하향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빠르게 아우디 3월 프로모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디 3월 프로모션입니다. 자, 빠르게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A3 같은 경우에는 TFSI, TFSI 프리미엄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15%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4고요. A4 역시 이번 달 프로모션 아우디 파이낸셜 기준 16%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4 40 TFSI 같은 경우에는 15% 맥시멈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네요. 다음으로 A5입니다. A5 같은 경우에는 23년식 기준으로 최대 프로모션 18.5%까지 적용이 되고 있고요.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A5 전체적인 트림 17.5% 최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6입니다. 사실 아우디를요, 제가 저번 달에 프로모션 영상을 올리진 않았습니다. 왜냐면 프로모션이 워낙 저조했기 때문에 올리지 않았고, 그 전달, 두 달 전에 비교했을 때는 아우디 A6가 20%였는데요. 할인이 많이 올랐습니다. 3월 달에 아무래도 분기 마감이기도 하고요. 거기에 A6 재고가 워낙 남아있다 보니까 아우디에서 아우디로 구매하신 분들은 재구매 1%일 때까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A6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요. 아우디 파이낸셜 기준으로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23%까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정도 프로모션 금액이면은 A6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RS6 같은 경우에는요, 프로모션은 없고 맥시멈 프로모션 2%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7입니다. 자, A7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14% 적용이 되고 있고요. 25년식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14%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RS7이죠. 25년식으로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뭐 공식 프로모션 이런 건 사실 없고요. 최대 3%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8입니다. 자, A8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기준 최대 19%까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Q3입니다. 자, Q3 같은 경우에는 24년식으로요. 이번 달 최대 17.5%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Q3 25년식이죠. TDI, TFSI 둘 다 동일하게 17.5% 전반적으로 다 프로모션이 동일하게 책정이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Q4입니다. 이번 달 아우디 포커스 차종들은 A6와 Q4인데요. Q4 역시 프로모션이 매우 좋습니다. A6와 동일하게 아우디에서 아우디로 구매하신 분들 만약 Q4로 진행하시게 되면은 제공의 1% 할인 더 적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Q4 같은 경우에는 아우디 파이낸셜 진행을 했을 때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23%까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트백 e-tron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20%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 Q5입니다. Q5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요. 23년식은 17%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고요. 24년식 같은 경우에 최대 15%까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Q6고요. 제가 우선 트림과 신차가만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옵션 사양 제가 앞서 앞에 영상에 설명드렸다시피 요렇게 옵션 사양이 나온다고 하는데 전반적으로 이제 다음 달 가서 정확하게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추후 공지 나온 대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신차가는 이렇게 책정이 될 것 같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Q7입니다. 자, Q7 이제 25년식이죠. 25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10%까지 할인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Q8입니다. Q8 24년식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아우디 파이낸셜 기준 최대 프로모션 14%까지 적용이 되고 있고요. 25년식 같은 경우에는 최대 8%까지 프로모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e-tron GT입니다. e-tron GT가 할인이 더 올랐어요. 그래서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요. e-tron GT 프리미엄 22년식 같은 경우에는 최대 34%까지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3년식 같은 경우에는 최대 32%까지 적용이 되고 있고요. 프로모션이 더 오른 건 사실상 RS e-tron GT입니다. 그래서 22년식으로는 최대 38%까지 적용이 되고 있고요. RS e-tron GT 23년식 같은 경우에는 최대 프로모션 33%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보시는 분들 e-tron GT 한번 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우디 3월 프로모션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달 요약 정리 간단하게 해드리면, 첫째, A6가 재고가 많아서 주력 판매로 둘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Q4 역시 추가 입항 물량이 있기 때문에 두 차종 모두 이번 달 구매하시는 시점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의 모델들도 아우디가 점점 연식도 체인지되고 할인율도 점점 다시 올라가다 보니까 구매하시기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전차 서비스 센터도 늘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시 독삼사 브랜드라는 명칭에 걸맞게 판매량이 올라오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실시간으로 재고 현황에 따른 할인은 변동되는 만큼 재고 및 할인 정보나 견적 비교 분석 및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저희 차사로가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르고 자세한 상담, 신뢰 있는 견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